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 소재 다세대 주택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구 호선 수인분당선 환승역인 선정릉역 도보 오 분, 칠 호선과 수인분당선 환승역인 강남구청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봉은사로, 선릉로, 학동로에서 차량 접근성이 우수하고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본 매물은 약 백사십칠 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 층 규모의 공동주택 건물로 전체 명도 협의 가능하고 약 오십오 평 면적의 건물 앞 진입 도로를 포함한 매매 조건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학동초 블록에는 엔터테인먼트 사옥 및 갤러리, 스튜디오, 방송, 음향 관련 업종이 밀집한 지역으로 임차 수요가 풍부합니다. 또한 본 매물의 주변으로 유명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사옥 및 스튜디오, 고급 주택들이 모여있어 주변 환경이 깔끔하고 쾌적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, 지하철 구 호선 수인분당선 환승역인 선정릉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건물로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백사십칠 평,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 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백오십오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